2시간 전에 마감한 트레이더가 생생하게 전하는 글로벌 마켓 리뷰 델타원입니다. 우리 시장은 삼성전자의 폭등이 가장 큰 화제가 되었는데요. 외국인들이 삼성전자 매수 이유에 대해서 색다른 관점에서 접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하필이면 왜 지금 샀을까에 대해서 이야기할 것이 많기 때문이죠. 해외 시장도 그동안 버티던 변동성이 드디어 빠지기 시작하는 것 같은데요. 또 다른 상승장이 시작이 될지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시아 세션 갑니다. 코스피 시장 개장 동시호가 예상 체결 지수를 보시는 분들은 아마 거의 없으실 것 같아요. 파생을 하시는 분들조차 만기일 마감 동시호가 예상 지수나 보지 장 시작 예상 지수를 보시는 분들은 얼마 없을 듯 합니다. 개별 종목이 아닌 코스피 200 지수로 예상 체결가를 보는 이유는 장 초반 인덱스 종목이 현물 바스켓 차익 거래가 일어날 수 있는 환경인지 그것을 알아보는 것과 동시에 현물이 매수 체결 강도를 확인하기 위해서입니다. 선물이나 합성선물이 예상 체결가 대비 현물 바스켓이 예상 체결가가 높게 나오면 개장 후 빠르게 매도 차익 거래가 나오기 마련이죠. 그렇게 되면 현물이 시가 고가 출발하고 선물은 시가 저가 출발하게 됩니다. 근데 모든 것에는 이유가 있어서 해외 시장이 상승 마감을 했을 때 현물은 갭 상승 출발하려고 예상 체결가가 높게 나오지만 선물 시장에서는 아, 올라왔으니까 난 시가에 매도할래 이런 시장 참여자들이 많을 경우에 선물은 낮게 출발하게 되죠. 그러면 아까 이야기한 대로 선물이 시가 저가로 출발하게 되는데 그렇게 상대적으로 약세 출발한 선물 시장에 계속 매도가 쏟아져 나올 경우 선물이 현물을 끌어내리는 하루가 되며 그러면 뭐 아주 마음 편하게 하루 종일 하방을 바라볼 수 있게 되겠죠. 근데 그 반대의 경우, 그러니까 이 매도 차익 거래를 이겨내는 선물 매수가 나온다 또는 현물 매수가 계속 이어진다. 이렇게 되면 시장의 view가 달라져야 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차익 거래 발생 여부와 당일 현물이 매수 강도를 확인할 수 있는 예상 체결가 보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봤는데요. 오늘 시장의 포인트는 선물 시장에 비해 현물이 매수 강도가 대단히 강했고 그래서 초반에 매도 차익 거래가 나오긴 했는데 아주 잠깐이었고 그 이후로 현선물이 동반 초강세를 보이면서 선물이 시가 저가로 나오고 그리고 그 뒤로 30분 동안 스트레이트로 시장을 당기는 폭등이 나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주범은 외국인이었죠. 외국인이 오늘 개장 후 1시간 동안 선물 매수는 무려 9천억 원, 현물 매수도 2천억 넘게 땡겼어요. 근데 선물 매수 처음에 9천억을 당기는 동안 미결제약정은 얼마 늘지 않았어요. 이것은 또 장기로 숏포지션 잡은 투자자들이 선물 매도를 청산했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한 시간에 선물 매수 9천억 원은 정말 이례적이죠. 외국인들이 강력한 현물 매수는 삼성전자에 집중되었는데 장 초반 SK하이닉스와 함께 오르긴 했지만 사실 SK하이닉스는 외국인이 올린 게 아니고 인덱스 매매를 하는 기관들이 매수 차익 거래로 샀다고 봐요. 오늘 외국인들은 삼성전자를 무려 6,200억 원을 매수했습니다. 오늘 시황의 포인트는 바로 이건데요. 외국인들이 왜 이 시점에서 삼성전자를 무려 6,200억을 샀을까? 8월 첫 거래일도 아니고 이틀째 말이죠. 그것은 오늘 아침에 있었던 콜옵션 저평가, 선물 저평가 때문이라고 보는데요. 어제 시장이 외바닥 반등을 하면서 양옵션이 생각보다 프리미엄이 안 빠져서 마감을 했죠. 그런 상황에서 어제 미국 시장이 죄다 윗꼬리 달린 음봉으로 끝나버리니까 선물 시장은 갭다운 출발, 그리고 콜옵션도 어제 있었던 고평가가 죄다 해소되면서 출발을 했습니다. 바로 이걸 외국인들이 노린 것 같아요. 제가 최근 코스피 200 바스켓 내에서 삼성전자의 비중이 지나치게 낮은 것이 시장의 하단을 지지하거나 또는 시장의 색깔을 바꿀 수 있다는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여태까지는 삼성전자를 패면서 나머지 개별 종목들을 강하게 당겨서 지수 자체는 오르지도 못하고 밀리지도 않는, 하지만 개별 종목들이 시세는 굉장히 화려하게 만드는 그런 장이었다면, 나중에 이젠 개별 종목들을 죄다 일반 투자자들한테 설거지를 시켜놓고 나서 다시 삼성전자를 당기게 될 거다. 그리고 그때 삼성전자 당긴 것은 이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시장이 굉장히 강하게 움직여서 변동성을 키우는 역할을 할 것이다. 그러니까 이게 하락장 맞아? 라고 할 정도로 강력한 반등이 나와서 사람들이 착각하게 만드는 것이죠. 자, 그런데 그렇게 삼성전자를 갖고 움직이려면 적은 비용으로 시장을 움직일 수 있어야죠. 마침 오늘 파생시장이 그런 플레이를 하기에 적합한 상황으로 개장되었습니다. 외국인들은 약세 출발한 선물과 이 콜옵션을 싼 가격에 매수를 해서 시장을 끝까지 당기는 힘으로 사용한 겁니다. 아마 오후 1시 30분 이후로 외국인들이 선물 매수를 더욱 강화할 때, 아니 이놈들이 왜 이렇게 선물을 많이 사나 하셨을 텐데요. 마감이 상황을 보시면 오늘 선물 미결제약정은 전일 대비 800계약 정도밖에 증가를 하지 않았어요. 따라서 오늘 시장을 당긴 것은 삼성전자 비중 조정을 위해서 파생시장을 이용한 것이라고 그렇게밖에 해석할 수가 없어요. 실제로 이 현물시장의 시장 참여자들을 보면 외국인들이 현물을 6,600억가량 매수를 했다고 하지만 사실 삼성전자에만 6,200억 샀거든요. 따라서 나머지 종목들은 거의 산 게 없어요. 반면 연기금은 무려 1,300억 원이나 주식을 팔았어요. 그리고 기관들의 매매 또한 선물 매도를 1조 때렸으면 현물 매수도 차익거래로 그만큼 들어와야 되는데 오늘 프로그램 매수 들어온 양 형편없어요.
그마저도 오후 1시 30분 이후로 외국인들이 선물 매수를 추가로 5천억을 더 사면서 어쩔 수 없이 인덱스 상승분을 따라가야 되는 그런 기관들 위주로 현물 매수가 들어온 것이지, 현물 시장 자체는 그닥 좋은 분위기가 아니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선물 시장이 그 counterparty는 바로 개인들이었는데요. 개인들이 무려 9천억 가까이 선물 매도를 하였지만 이게 신규 매도라고 보긴 어렵고, 이번 물에 쌓아놓은 롱 포지션들을 이익 실현함과 함께 그 풋옵션 매도를 끌고 오던 것을 어느 정도 해지를 했다라고 봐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한국 시장을 일반 현물 시장 투자자들이 어떻게 해석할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죠. 어제 영상에서 이야기했듯이 하락장에서도 강한 반등이 나오기 마련입니다. 그게 뭐 1박 2일 또는 2박 3일이 될 수도 있죠. 그리고 매번 반등을 맞출 수도 없고요. 하지만 삼성전자 하나를 갖고 이렇게 지수를 당기게 되면 지난 4월부터 3개월 넘게 지속되었던 개별 종목 꽃놀이 장세가 끝났다는 것을 의미하게 됩니다. 아마 일부 전업 투자자들은 7월 중순 이후로 개별 종목들이 시세가 계속 뻗지 못하고 시장 템포가 너무 빨라갖고 이 쫓아가면 물리는 그런 걸 이렇게 반복되는 것을 느끼셨을 텐데요. 저는 6월부터 아, 이건 좀 아니다 싶었죠. 그러나 워낙 시장이 유동성이 많아서 개별 종목들이 무너지고 뭐 지수가 무너지진 않았는데 이미 시장의 질은 그때부터 나빠지고 있었다고 봐야 되겠습니다. 이제 개별 종목 장세는 끝났고 일부 대형주들을 뭐 돌아가면서 당기고 빼고 하면서 지수 변동성이 커지다가 결국 시장이 아래로 처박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긴 그림으로 봐서는 여전히 하락 추세를 보고 있으며 개별 종목 매매는 저는 당분간 휴식을 취하는 게 맞지 않나 싶어요. 자, 여기까지 하고 유럽 세션 가도록 하겠습니다. 유럽 증시는 어제 생각보다 약했어요. 위로 뻗으려는 힘이 없고 그렇다고 뭐 시장이 막 빠지지도 않는데 변동성은 또 안 빠지는 그런 당황스러운 시장이었죠. 유럽 증시 특징이 한번 기간 조정에 들어가게 되면 최대 3개월도 기간 조정을 하는 아주 지루한 흐름을 보인다는 이야기를 뭐 작년에도 있었고 뭐 자주 하는데 어쨌든 증시는 재미가 없었어요. 의미 있는 뭐 경제지표 발표도 없었고요. 어제는 통화시장도 조용했고 채권시장은 그냥 뭐 전일에 이어서 상승을 소폭 이어가는 정도 뭐 그런 흐름이었습니다. 근데 시장을 좀 더 꼼꼼하게 분석해보면 최근에 이 초강세 진행 중인 스위스 증시와 스위스 프랑화가 어제도 강세를 이어갔어요. 보통 해당 국가의 증시가 상승한 논리는 지금은 지금 돈을 푸는 시기니까 이 돈을 풀어서 해당 국가의 통화가 약세가 되고 그러면 증시는 더욱더 상승하게 되는데 지금 스위스는 정반대의 흐름이에요. 돈들이 스위스로 몰리면서 스위스 프랑화는 유로화 대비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고요. 증시도 유로존 내에서 가장 강합니다.
이것이 안전자산 선호에 대한 흐름으로 평가를 받고 있는데, 이 최근 엔화가 7월 저점 이후 꾸준히 올라오고 있는 것과 또 비슷한 맥락으로 해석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시장이 뭔가 이상하고 이 불편하다는 것을 채권시장이라든지 통화시장은 인정하고 있지만 증시 참여자들은 애써 무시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Commodity 보면 구리가 아시아 세션 후반부터 조정을 받기 시작하더니 미국 세션 시작하고 나서는 거의 뭐 2%? 마이너스 2% 가까운 하락을 보였습니다. 물론 종가에는 좀 들어올리긴 했지만 나름 지난 그 7월 말의 급등을 사실상 뭐 거의 다 아래로 뭉개는 흐름을 보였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죠. 그리고 기름도 유럽 세션 초반에는 나름 반등을 꽤 많이 했어요. 그래서 72달러 근접하기도 했는데 유럽 세션 이후에는 상승폭을, 특히 유럽 세션 초반까지도 강했죠. 그런데 이제 중반 이후로는 상승폭을 빠르게 반납해서 장중에 69.19달러를 기록하는 등 아주 undershooting이 세게 나왔습니다. 이후 미국 세션에서 증시가 강한 반등을 하자 함께 반등을 하긴 했는데 다시 뭐 71달러를 넘기지 못하고 마감을 했죠. 뭐 중국에서도 뭐 델타 변이가 확산되는 거 아닌가에 대한 우려 때문에 기름이 밀렸다고 하지만 저는 트레이더의 관점에서 이 전일이 급락이 좀 과하다고 판단된 저가 매수세들이 이 유럽 세션 초반에 들어왔다가 시장이 제대로 뻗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예 손절매 해야 되겠다라고 해서 손절매를 단행하면서 undershooting이 나왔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미국 세션 갈게요. 미국 지수 선물은 유럽 시장 초반까지만 해도 강세를 보였어요. 하지만 유럽 세션 개장 이후 시장이 제대로 뻗지 못하자 본장 들어서면서 상승폭을 빠르게 줄여나가는데요. S&P와 나스닥 모두 초반 30분 동안 강한 undershooting을 주면서 전일이 윗꼬리 음봉에 대한 그런 그 손절매를 유발시켰습니다. 근데 이때 좀 이해가 안 가는 장면들이 몇 가지 있었는데, 지수가 어쨌든 하락을 하니까 변동성이 증가를 해요. 근데 최근 들어서 변동성이 계속 고평가 상태를 유지하고, 아이고 녹화가 끊겼네요. 다시 합니다. 최근에 변동성이 계속 고평가 상태를 유지하고 있다 보니까 시장이 하락을 했는데도 변동성이 얼마 증가를 하지 않는 거였어요. 물론 언론에서는 뭐 중국발 바이러스 우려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뭐 초반에 시장이 하락을 했다고 하지만 저희 관점에서는 유럽 세션이 눌리니까 장 초반에 undershooting이 나왔다고 봐요. 실제로 유럽 세션 뚜껑 닫자마자 지수는 완전 폭등급으로 반등을 해버리죠. 어제 유가가 그렇게 폭락을 하는데도 기름 주식들은 오늘 얼마 빠지지도 않았어요. 오히려 종가는 상승 마감했죠. 그러니까 미국도 여전히 buy the dip이 작용 중이라는 겁니다. 이 retail investor들이 무지막지한 자금이 언제까지 시장을 받칠지 모르겠지만 하락은 좀 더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
그렇게 유럽 세션 마감 후 지수가 급등을 하자 그때부터 변동성이 하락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변동성 선물은 여전히 초고평가 상태예요. 참고로 이 변동성 선물은 지금 2주 남았는데 시간가치 감소 구간에 본격적으로 들어가게 되겠죠. 아직까지는 시장이 일중 저가 매수와 당일 진입한 이 숏포지션들이 손절매로 버티고 있는데, 이렇게 피로가 누적되면 큰 방향성이 생길 수 있지만 섣불리 숏베팅을 하기 어려운 게 지금 이 모습이 되겠습니다. 그렇다고 콜옵션 매도를 하기도 부담스러운 게, 여기서 에센피 지수가 추가로 상승하게 되면 신고가 갱신이 돼요. 어제도 종가상으로는 신고가를 갱신한 건데 여기서 조금만 더 오르면 콜옵션들이 rolling-up을 자극하게 되죠. 그래서 요즘 시장이 올라도 변동성이 제대로 죽질 않는 것 같은데요. 시장 sentiment가 양쪽으로 다 열려 있어서 이런 기이한 긴장 상태가 유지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개별 종목 보면 어제 양 지수가 급등을 한 관계로 딱히 의미 있게 하락을 한 종목은 보이지 않는데요. 하지만 마이크론과 AMD의 추가 상승이 이 반도체 주식에 대한 상승세가 남아있음을 보여줍니다. 특히 마이크론이 아주 중요한 자리에서 위로 돌아나가고 있는 게 의미가 있는데요. 우리 시장의 삼성전자, 하이닉스 강세 이런 거와 같은 맥락으로 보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나스닥의 로빈훗 오늘 24% 상승을 했습니다. 아직 시장은 살아있다고 봐야 되겠어요. 자, 이제 시장 총평하면서 대응 전략 이야기하도록 할게요. 한국 시장은 전체 시장으로 봐서는 여전히 하락 진행 중으로 보이지만 어제에 이어 오늘도 또 추가 상승을 시도할 것으로 봅니다. 하지만 어제와 같은 끝까지 당기는 장 이런 거는 힘들어 보이고요. 계속 위아래 흔들기를 하면서 상승폭을 키워갈 것으로 보는데요. 아니 이렇게 상승폭을 키워가면 어떻게 하락 진행이냐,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냐라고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락장에서도 시장은 강하게 오를 수 있어요. 이 하락장에서도 시장은 하루만 오르는 게 아니라 2박 3일도 연속으로 상승할 수 있어요. 하지만 이 주요 대형주로 당기고 나머지 개별 종목들은 처참하게 밀리는 그런 상황이라면 체감 지수 하락은 상당할 겁니다. 마침 이 V코스피도 박스 하단을 뚫고 내려간 지에 대한 기로에 서 있는데요. 어쨌든 단기적으로는 상승 압력이 여전하다는 것을 생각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장중에 한해서는 풋옵션 매도 단타가 유효하고, 그러니까 점진적 상승을 바라보는 거죠. 그리고 콜옵션은 슈팅을 주기 전까지는 매도를 자제해야 되겠습니다. 어쨌든 지수는 그래도 아직 추가로 상승이 더 열려있다. 하지만 지수가 이렇게 강세를 보일 때 개별 종목들은 생각보다 성과가 좋지 않을 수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해외 시장은 미국 지수에 대해서는 여전히 포지션 취하는 것을 보류하고 있습니다. 이 본격적인 시세는 금요일 이후에나 나온다고 보고 있고요. 그것 또한 마냥 하방으로만 보진 않아요. 따라서 지수 선물보다는 다른 쪽에서 매매의 기회를 찾는 것이 좋겠는데요. 몇몇 분들이 이 10년 국채 매도에 대한 아이디어를 주고 계시지만 요거는 약간은 시기상조 같아요. 사실 지금은 뭐 하나 딱히 포지션을 잡을 만한 게 없는 그런 애매한 시장이 좀 이어지고 있는데, 굳이 한다면 기름이 올라오면 숏 포지션을 가볍게 잡고 또 70달러 이하로 내려갈 때 뭐 기름 풋옵션 매도를 조금 하는 이런 변동성 매도의 관점에서 시장 접근을 한 정도가 좀 할 만한 전략으로 보고요. 기존에 그 72달러 중심에서 등락을 거듭한 것을 저는 70달러로 레벨 다운을 해서 좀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72달러와 68달러의 박스에서 며칠 움직이면서 이번 주를 마감하지 않을까 해요. 자, 오늘 하루도 성공 투자하시고요. 이상 델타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